여러분들 어때요? 잘 하나요?
드디어 이제 감자를 심을 철이 왔습니다. 자, 감자가, 여러분들 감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감자를 이걸 통째로 다 심는 게 아닙니다. 여기 눈이 있죠? 여기 눈이 있는 데를 이렇게 자릅니다. 예, 여기 눈이 보이니까 요 눈, 요것은 이제 싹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릅니다. 자, 감자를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요 눈, 여기 눈이 보이죠? 눈에. 여기가 이제 사람으로 말하면 상처가 났잖아요. 이 상처가 이제 썩어 들어가고 이제 병균이 침투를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재래식으로는 나무 재를 발랐는데 요즘에는 신식으로, 예, 농약가게 가면 이런 약품을 팝니다. 이 약품은 이제 이 상처난 부분이 썩지 말라고 내병성 강화시키고 영양도 일부 공급을 하고 병 걸리지 말라고 해독하고 그런 성분을 이제 이거를 그 나무 재 대신에 이거를 뿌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심으러 갑시다.
Let's go! Go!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서천의 자랑 언니 곰입니다. 네, 잠깐만요. 저쪽 좀 한번 봐주시겠어요? 저희 땅 옆에 웅덩이가 있는데, 예, 군청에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땅을 이쁘게 만들 수 있게 됐답니다. 예, 오늘은요 감자를 심는데 감자만 심는 게 아니고 쑥과 상추 여러 가지 다 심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시끄럽죠? 예, 얼른 시작하겠습니다. 고! 아유, 저기까지 언제 다니면 심는데야. 아휴.
천천히 해야지.
이제는 상추와 쑥갓 씨앗을 심어 보겠습니다. 오, 이거 두 개씩 할까?
로메인이네?
로메인 상추. 자, 두 개. 뽁, 뽁. 자, 이거는 모듬 상추입니다. 모듬 상추. 예, 얘는 쑥갓입니다. 쑥갓은 그냥 위에다가 추르륵 하고 뿌려 놓으려고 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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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월 먹을 농사 다 지었다. 아유, 예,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막 이것저것 준비하고 하니까 배고프네요. 여러분들 얼른 맛있는 새참 해오겠습니다. 아, 네, 오늘은 새참을 맛있는 비빔국수를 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비빔국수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여기다가 골뱅이 좀 또 넣고요. 오이도 넣고요. 김치가 또 들어가야 맛있겠죠? 예, 깨부생이 팍팍팍팍. 예, 깨 좀 팍팍 넣고 들기름을. 네. 오늘의 소스 비빔장입니다. <laughs> 바빠서요. 양념을 다 못 만들었어요.
아이고, 막걸리만 있으면 돼.
자, 여러분들 맛있어 보이나요? 예, 오늘의 새참입니다. 예, 맛있게 많이 들어요.
막걸리.
아유, 우리 아저씨는 막걸리 먹느라고 정신이 없네. 아, 여기 있어요.
아유, 야, 막걸리 비빔국수 최고다, 이거 최고.
일을 열심히 많이 해서 그렇게 맛있는 거 해주는 게. 아유 다리야, 아유 다리야, 아유 다리야. 아, 아, 아이고 먹어보자. 아, 아,
아, 감자 심을냐, 뭐 야채 심을냐, 저 뭐야, 사우나 질냐, 막 정신없어, 정신없어.
아,
몸이 지금 10개라도 모자라.
지금 막 저기도 막 공사하느라고 덜그럭 덜그럭 난리래. 여러분들 맛있겠죠? <laughs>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시골 생활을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제는 막 밭농사가 이제 농번기가 시작이 돼서 여러 가지 심을 것도 많고 우리 집 식구들의 시골 생활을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바빠요.
언니곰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모처럼 골뱅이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네.